사람이 없어. <laughs> 다 해가지고 10명밖에 없어. 10명밖에. 예, hell yeah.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풀 파티. 아, 끝났다, 이제. 가자. 여기가 아까 전에 아래에서 내려다본 거기네, 여기가. 던전 입구가 어딘지는 모르겠네요. 뱀파이어들이 다 있어요, 여기 던전이. 일반 던전이라 난이도가 어렵진 않을 거야, 아마도. 넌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약간 좀 실바나스 아닌가? 이거 You are nothing? 이거 생긴 게 약간 좀 실바나스 느낌도 나네요. 사냥꾼 조련사. 아, 요게 지금 위에 보니까 12시 쪽에 할키아스 령이라고 써있네. 위에 화면 위에 33%. 얘네들을 잡아서 올리는 게 아니라 좀 전에 봤던 그 조각을 3마리 잡으면 100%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얘네 잡아도 차나 이게? 얘네 잡으면 안 차는 것 같은데 이게. 얘네는 아니고 그 조각을 잡아야 돼. 그 조각을. 저기다 이거. 여기 여기서구나. 탱커님이 길을 좀 아는데 이분이? 야, 뒤에 로머 있잖아 임마. 야, 이거를. 오, 야, 어이, 애들 안 날리고 없지? 일단 잡어. 잡으면 전멸해도 돼. 일단 잡어. 얘만 잡으면 돼, 얘만. 너무 많은데, 근데 이거는? 한 놈 죽었고, 한 명 죽었고. 잡으면 돼, 잡으면. 이거 잡은 다음 전멸하면 돼, 그냥. 됐다, 됐다. 이제 죽어도 돼, 이제. 저기 한 놈 더 있네요, 조각 하나. 저기 조각 하나 또 있고. 조각 3개 잡으면은 아마도 100% 돼가지고 1nem드가 활성화되고 1nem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2nem드 광장 쪽에 쫄들이 많은데 내가 봤을 때는 다 잡을 필요는 없을 거야 아마. 저거 다 잡으면 귀찮거든요. 아마 수액이 생각해가지고 이들이 생각했을 때 가장 효율적인 애들을 잡고 시작해라 약간 이런 느낌이라 다 잡을 필요는 없을 거야 아마도 광장에 있는 쫄들을. 인터기 없어서 좀 아쉽다. 다음번에 할 때는 애드온 있으면 한번 설치해볼게. 애드온도.
광 데미지가 궁금한데 황법이랑 냉법 차이랑. 일단 뭐야 이거 왜, 아, 이게 조금씩 차네. 퍼센트가 탁 차는 게 아니라 78, 80 이렇게 천천히 차면서 이게 보스가 팝업이네. 이게 피가 넘어가네 이렇게. 이거 왜 이렇게 했을까? 천천히 퍼센트가 차네요. 바로 차는 게 아니라. 일단 보스가 활성화가 됐고, do not add 이거 블러드? 오케이, 블러드. 야, 그 뒤에 하, 기가 막히게. <laughs> 이분이 하드코어하게 하는 거 좋아하나 보네. 얘기를 했는데도 바로 그냥 시작하자마자 add 내고 시작을 해버리네. 야, 가만있어. 오. 야, 이거 뭔 개판이요? <laughs> 이게 튀어. 야, 튀어. 살 사람 살아야지. 야, 근데 그 사이에 반피 깎은 게 잡을 수 있을 거야 아마도. 레디. 오케이, 1nem드 go. 할키아스. 1nem드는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 그냥 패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블러드 좀 전에 켰고, 좀 전에도 한 반피 깎아가지고 금방 잡을 것 같아요. 의도 맞을 때마다 분노가 차거든요, 얘가 지금. 야, 레이저 정면으로 피해야 되는 거냐 이거 설마? 아, 나한테 그냥 공포 거는 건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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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나이스. 오, 씨. 공포 돌려서 위험하네 이거. 야, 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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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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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시계 방향 레이저, 반시계 방향 레이저, 반시계 방향. 이거 설마 죽는 사람 없을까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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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예, 돌아서네. <laughs> 이거 방향성이 랜덤이네. 군단 그 레이드랑 비슷하네요. 아무도 안 줘, 아무도 안 줬어요. 최악의 핏빛의 환영. 이거 일반이라 그렇게 이거 그냥 쉽게 잡은 거고, 영난이도면은 이거 난이도가 쉽진 않을 것 같아 아마도. 레이저 잡았네요. 뭐 나왔나? 무드. 개인 loot이네요. Loot은.
와, 여기는 다 가골이다. 여긴 또 가고일들. 그리고 이 가고일들 있잖아요. 가고일. 아마 이거 스토리에서 나올 것 같아요. 저 돌아다니는 큰 가고일이랑 인간형 가고일 나오고 지금 일반 가고일도 다 있거든요. 여기 주변에. 아마도 undead 포세이큰들이 가고일 쓰는 거 스토리가 여기서 나올 것 같아. 아마도 생긴 게 비슷하네 그냥. 가고일 밭이네 여기. 스토리는 아직 안 해봐가지고 나 모르겠어요. 가고일들 어떻게 연관되는지. 그 석상 상태로 있다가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 스토리가 아마 여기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다가 나타났는지. 야, 이거 쫄 되게 많네. 이거 쐐기로 하면은 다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대부분은? 괜히 만들어둔 게 아니라 쫄 되게 많아요. 굳이 다 잡을 필요는 없는데 그냥 많아요, 그냥 쫄들이. 이거 어떻게 가냐? 대성당 문. 어우, 깜짝이야. 아이씨. 야야야야야야. 바닥가네. 볼부름. 쫄따구 나온다. 애들 센디? 나는 살코기다. 야, 법사님 신폭토 쓰네. 나 신폭 안 꺼내놨는데. 애들 나 아프다. 이거 돌들이 안 죽고 그대로 남네요. 이거 점점 누적되나 보다, 돌들이. 새끼들이 안 죽고 죽이면은 그대로 남네요, 모양이. 이거 바닥에서 빼야 될 것 같은데, 탱커님 이거. 점점 늘어나나 보다, 이게. 늘어나네요. 아까 전에 돌 또 불어나네, 이거. 개 많은데, 이러면? 엄청 많은데? 어우. 나중에 딜 밀리면 못 잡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애들 죽을 때마다 피가 나네. 아오! 야, 이거 빨리 잡아야 돼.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이번에. 이거 그 다음에 쫄 나오면은 무조건 무시하고 옷을 빼야 돼, 이번에. 야, 이걸 살았어. <laughs> 야, 포커스. 야야야, 죽지. 너, 야야야야야. 이거 대답을 내가 채팅 못하겠어, 지금 정신없어가지고. 내가 봤을 때 이거 얘네들 죽을 때마다 폭발을 해요, 이게 지금. 제발. Go go. DPS. 야, 그냥 DPS로 녹여버리자. 딜로 그냥 밀어버리면 쉬울 것 같단 말이야. 얘 잡아, 이거 잡아야 돼.
어우, 야, 신축 보소. 신축이 아니라 보축. 아이고, 데모를 안 생겼네요. 야, 뭐가 이렇게 아파. 아우, 데미지 너무 아프다, 이거 근데. 쫄 터지는 거 엄청나게 아픈데, 이거. 이렇게 잡는 거 맞나? 이상한데, 이거. 야야야야, 보스만 패, 그냥. 뭐야, 이거 뭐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 야, 죽어, 그냥 혼자. 어떻게 됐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됐어, 그냥. <laughs> 아, 보스! 보스! 야, 쫄 무시해, 그냥. 이거 쫄 터지면은 이거 이제 터질 것 같은데, 이거? 아, 야야야. 오, 잡았네요. 그냥 보스 닭들이니까 잡혔네. 시체 어디 갔었는데? 오, 야, 분위기 보소. 오, 분위기 장난 아닌데, 이거? 분위기. 저기 위에 있는 애가 보스 같네, 아마도. 이거 보스가 연달아서 쭈르륵 나오네, 이러면. 보스, 이거 쫄들이 많긴 한데, 보스가 그냥 연달아서 쭈르륵 있네요. 되게 짧은 던전이네, 여기. 약간 좀 아귀 같은데, 여기. 아귀? 결과로 따지면 어디랑 비슷하지, 지금? 아타자자르? 아타자자르 이런 데 같아요. 지금 보스가 벌써 있어요, 또. 잡자마자. 예, 약간 좀 던전이 버그, 이거 뭐야, 공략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패고 그 다음 생각을 하면 돼요. 뭔가 지금 기둥 4개 있는 게 뭔가 해야 되거든요. 내가 안 걸리면 돼, 처음에. 저 뭐 나왔다. 잡어. 일단 생각을 하지 마. 야, 이거 아니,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이건 그냥 바닥이고, 귀신이 기둥에 닿으니까 피가 사라졌어요. 기둥에서. 기둥이 사라졌어요, 이거를. 이거 먹어버리네, 그냥 기둥을. 귀신이 기둥을 먹으면 뭐가 일어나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귀신을 한번 부딪혀봐. 예, 귀신이 앞에 있어봐. 야, 부딪혀. 부딪혀. 이거 아닌가? 이거 그냥 먹는 거를 막을 수가 없네. 어뢰를 묶어봐. 안 되는데 아무것도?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잡았네, 근데.
오우, 갑자기 순간이동. 뭐야 이거? 바로 막보스를 그냥 간다고? 정신 있는겨? 아, 근데 분위기 되게 멋있다 여기. 와, 완전 성당이네 성당. 아이, 정신 나간 놈아. <laughs> 이거를 그냥 가면 어떡해 이거를. 이거 원래 이렇게 잡는 건가 이거를? 이거 보스 아니에요 이거? 신문과 시가리가 보스 아니에요? 아니, 보스는 아니네요. 일반 몹이네. 아우, 다행이네. 나 이거 순간 보스 그냥 간 줄 알았네. 오, 주변에 있는 쫄들의 피를 흡수해가지고 다시 풀피. <laughs> 캐스팅을 끊으면 되나? 어둠의 교가. 오, 스턴이 들어가네. 그냥 조지면 되겠네, 스턴 먹고. 그 다음에 용숨으로 막으면 돼. 용숨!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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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를 그냥 끊어버렸네. 잠깐만, 이거 왜 렉 걸렸어, 갑자기. 마지막 보스. 근데 여기 던전이 엄청나게 짧네요. 벌써 마지막 보스네, 이거. 뭐야, 이거? You are match for my power. 아, 이거 해가지고 딱, 아, 이거 직선으로 돌멩이를 던진다. 오, 신기하다, 이거는. 이런 거는 처음 보네요. 돌멩이를 던지네, 직선 방향으로. 이거 부술 수는 없고. 2페이지다, 이거. 빠져, 빠져. 야, 이씨. <laughs> 이거 재밌다, 이거는. 이거 뭐야, 얘 왜 얘한테 힘을 주고 있어, 지금. 이거 살아나거나 뭐 그런 거 아니야? 분출하는 고통. 딱 봐도 빠져야 되는 거. 여기 있으면 안 맞아, 여기 있으면. 야, 자기 옆에 딱 붙인 다음에 직선 방향으로 보내버리네요. 어렵지는 않네, 피하는 게. 그리고 이게 지금 광역 데미지에 보면 이거 뭉쳐가지고 같이 힐 받아야 돼요. 얘 광역 데미지네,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날라오는 거야, 이게 탁 해가지고. 잡았네요. 분출하는 고통. 방출되는 괴로움. 직선 방향으로 쏘나보다, 이거. 염력 투척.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오, 이런 식으로. 뭐야, 이걸 또 없어? 시체가?